안녕하십니까. 오늘 발표를 맡게 된 상주시장 강영석입니다. 먼저 시군구의 자치행정 우수정책 사례를 발굴 공유하며 지방정부의 담대한 도전을 응원하기 위해 마련된 제12회 2021년 전국 기초자치단체장 매니페스토 우수사례 경진대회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을 기다려왔습니다. 상주시와 상주시민들이 함께 노력하여 일군 상주형 기후변화 대응 사례들을 많은 분들에게 발표하고 소개할 수 있어 매우 기쁘고 영광스럽습니다. 우선 상주형 기후변화 대응 프로젝트를 추진하게 된 배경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주시는 경북 내륙 지방으로 임야가 66%인 산악지형입니다. 서쪽으로는 백두대간이 막혀 있어 국내 기후변화 문제의 외부 원인이라 할 수 있는 중국의 직접적인 영향을 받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폭염, 미세먼지 등 기후변화 대응 취약자치단체로 분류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유독 상주가 기후변화 취약지로 분류되는 원인은 크게 외부 요인과 내부 요인 두 가지로 분류되는데, 외부 요인으로는 전 세계적인 지구온난화, 중국발 오염원이 있고, 내부 요인으로는 2017년 통계청 자료 기준 축산업 비율이 전국 1위로 축산업 관련 오염원과 농업, 기업, 차량 등에서 배출되는 오염원 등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상주시는 이런 오염원들에 대한 보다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 통제 불가능한 외부 요인을 탓하기보다 지역 문제인 내부 요인에 초점을 맞추고 이에 대한 해결책을 모색하기 위해 민, 관, 학이 협력하여 체계적인 상주형 기후변화 대응 프로젝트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먼저 민간협력의 거버넌스 구성으로 환경보전에 대한 시민들의 자발적이고 지속적인 참여 유도를 이끌어내기 위한 상주시의 노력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지속가능발전협의회 구성입니다. 올해 5월에 환경 분야 전문가와 지역 주민 50여 명으로 구성된 협의회로 주요 역할은 상주시 실정에 맞는 환경정책 비전 수립과 실천사업 발굴, 자연환경 보전활동 및 지속가능발전 관련 교육과 홍보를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축산악취 개선 협의체 운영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주관 2021년 축산악취 개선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되어 올해 3월 축산농가, 환경전문가, 상주시 등 총 18명으로 구성한 협의체입니다. 축산농가가 상주시에 가축 분뇨 처리 활성화 방안을 건의하고 환경 전문가에게 축사 운영 정책을 건의하면 상주시는 축산농가의 축산악취 저감시설 및 기계장비 구입비 지원 등 악취 개선 사업을 지원해주고, 환경 전문가는 축산 농가에 악취 개선 컨설팅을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셋째, 시민자율감시단 운영입니다. 시민자율환경감시단은 낙동강 오염 우심지역 및 농공단지 미세먼지 발생 사업장을 상시 감시하고 계도하며 하천 녹조 발생 감시, 환경오염 사고 수습 지원, 대기 배출업소 순찰 등의 업무 지원을 하게 됩니다. 넷째, 상주시 기후변화 교육센터 운영입니다. 상주시 중덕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2013년에 기후변화 교육센터로 지정되어 현재 기후변화교육 위탁사업 업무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환경보전 실천 체험을 할 수 있는 체험장과 아이들을 위한 맞춤형 인형극 등을 통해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환경에 대한 문제를 바르게 인식하고 환경보전을 위한 구체적인 실천 능력을 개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환경 여건 개선 및 그린 농업 정책 프로젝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2020년 환경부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추진 중인 스마트 그린도시 조성 사업으로 클린로드, 전기자동차 충전 인프라 구축 등을 통해 연간 온실가스가 390톤이 감축되는 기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 바이오가스를 이용한 친환경 에너지타운 조성사업 추진입니다. 상주시 낙동면 일대에 60억의 사업비로 조성되며 주요 사업 내용으로는 온실하우스, 공동작업장, 쉼터 조성 등이며 연간 온실가스 315톤이 감축되는 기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셋째, 벼 저탄소 인증을 통한 친환경 벼 재배 실시입니다. 논벼 재배 시 물관리를 통해 유기물의 혐기 분해를 줄이는 저탄소 농업기술을 활용하는 사업으로 헥타르당 온실가스 19.38톤이 감축되는 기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넷째, 스마트팜 핵심밸리 지열에너지 공급 사업으로 지열에너지를 이용하여 냉난방 시스템의 안정성을 확보하고 에너지 부담을 완화시키는 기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재생에너지 확대 보급 시책 프로젝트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환경기초시설 내에 태양광 발전 설비 546kW를 설치하여 전력 생산에 따른 운영비를 연간 2억 원가량 절감하고 온실가스 및 미세먼지를 저감시켜 나가고 있으며, 둘째, 가축 분뇨 공공처리시설 바이오가스화 사업을 통해 생산된 바이오가스를 주민들에게 공급하여 난방연료와 가스발전기의 연료로 사용하는 자원순환형 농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셋째, 환경기초시설의 에너지 자립화와 탄소 중립에 기여하기 위하여 사업비 300억 규모의 낙동강 수열에너지 공급 사업을 계획하고 있으며, 이 밖에도 2025년까지 수소차와 전기차를 확대 보급하는 등 수소 충전소 설치, 친환경 에너지 자동차 확대 보급 시책 프로젝트를 진행하여 현재 기후변화 문제의 내적 요인을 넘어 가까운 미래를 미리 준비하는 상주형 기후변화 대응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작년 한 해 동안 환경부로부터 스마트 그린도시 공모사업 선정, 경상북도로부터 배출업소 환경관리 실태평가 최우수상, 환경상 최우수상 수상, 한국전자재활용협회에서 폐건전지 수거 캠페인 우수기관으로 선정되는 쾌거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저희 상주시는 현재 추진 중인 대응 정책에만 그치지 않고 더욱 개선된 기후변화 대응 프로젝트를 앞으로도 계속 추진할 계획에 있습니다. 시민 자율 참여, 오염원 차단, 저탄소 사회 SOC 기반 구축, 시민들의 삶의 질 개선 등 지역사회의 종합적인 대응 시스템을 확립하고 스마트 그린도시 사업을 시범지역의 시내 전 지역으로 확대하여 시민들이 기후변화에 대한 인식 개선과 참여 분위기를 유도하며 신재생에너지와 바이오가스 사업을 점진적으로 확산하여 저탄소 사회 구현을 중점 추진하여 우리의 기후환경을 보다 개선하는 데 앞장설 예정입니다. 환경은 이제 더 이상 미래의 문제가 아닌 현재의 문제이며 생존의 문제입니다.
폭염, 산불, 쓰나미 등 기후변화로 인한 재앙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현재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기후환경 변화를 위해 나 하나쯤이야가 아닌 나 하나만이라도라는 생각이 모든 정책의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하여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지구를 우리 미래 세대에 물려주어야 합니다. 우리 상주시는 상주형 기후변화 대응 프로젝트를 통한 노력들로 환경상주로 거듭나 대한민국을 넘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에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